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이제 갭 투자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자, 무주택자까지 투기라는 프레임을 씌워서 때렸는데도 5년간 서울 갭 투자는 40%로 늘어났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부동산 투기의 원인으로 지목한 갭 투자, 보증금 승계 매수죠. 전세 안고 매수, 5년 새 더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다. 3일 국회 국토교통소위 김상훈 의원이 국토교통부를 통해 받은 최근 5년간 서울시 자금조달계획서 현황을 분석해본 결과 17년 9월에서 12월 18.1%이던 갭투자 비율은, 비율도 좀 그래요. 17년 7월 8월이면 아마 이때는 한 40% 나올 겁니다. <clears throat> 이 비율은 28년, 18년 26%, 19년 25.2, 20년 25.7을 기록했는데 올해는 40.1%로 크게 올랐다. 비교 월이 다르다는 거 생각해 보시고요. 자, 지난 5년 동안 서울지역 갭 투자는 관련 부동산 대책 이후 잠시 주춤했지만 몇 개월 내에 다시 이전 수치를 회복하거나 넘어섰다. 투기를 지구로 부활시킨 2017년 8.2 대책 발표 직후 9월 갭투자 비율은 14.3%에 그쳤는데 양도세 종부세율을 인상한 18년 9.13 대책 발표 때도 30.9%에서 10월 달에는 19.9%로 하락했다. 대책이 나왔을 때는 일단 매수세가 좀 주춤하죠. 그런 현상은 발표 한두 달 안에 일어났던 현상이니까 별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19년 15억 원 초과주택의 대출을 금지한 12, 16 대책 발표 직전 32.4%에서 1월 25.3%로 상승세가 꺾였고, 5월 24 대책 공급 대책 이후 40.3에서 31.3 이렇게 상승세가 꺾입니다. 그러니까 대책이 나올 때마다 한 달, 두 달 정도는 상승세가 꺾였다. 매수세가 주춤했죠. 어떤 영향을 받을지 몰라서. <clears throat> 자, 올 4월 이후 갭투자 비율이 40%대로 집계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갭투자에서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아파트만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연립 빌라도 다 포함해서 지금 갭 투자가 늘어나고 있다. 그럼 연립 빌라를 포함해서 갭 투자를 하게 되는 이유는 뭡니까? 재개발 이슈도 등장을 하고 있고, 지금이 아니면 신축 아파트를 살 수 없다라는 절박감이 많이들 갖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적은 금액으로 갭 투자가 가능한 연립 빌라로 많이 몰렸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이 갭투자 40%라는 비율은 아파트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아파트 갭투자가 40%다라고 착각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문재인 정부에서는 전세자금 대출 규제 강화를 통해 갭투자 대책을 지속해서 내놨다. 그래서 지금 전세 대출 때문에 실수요자들이 지금 혼란을 겪고 있는 상황이 왔죠, 이제. 특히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에서는 3억 원 이상 아파트를 사면 전세자금 대출을 못 받게 한 지난 6.17 대책을 내놓은 이후 갭투자 비율은 31.6에서 25.8로 줄어들긴 했죠. 직접 갭투자를 차단했다며 자축하기도 했다. 자, 갭투자라고 해서 이게 왠지 투기라는 인상을 심어주고 있는데 실제로 지금 다주택자들이 갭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전세금, 보증금 승계 매수를 하고 있는 쪽은 실수요자들이죠. 지금 아파트를 구매할 수 있는 금액이 안 되고 이런 분들이 아파트가 될 수 있는 연립 빌라 쪽으로 보증금 승계 매수를 계속하고 있는 상황인 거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아파트에 대한 갭 투자가 충분히 늘어나게 되면 전세 물량이 많아져서 전세가 상승폭이 완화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 매매가도 급격한 상승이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자꾸 지금 실수요자들까지 억제이면서 부동산 가격을 상승시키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믿고 있는 건지 아니면 <clears throat> 이 실수요자 수요 억제책을 써서 가격 상승을 유발해서 세금을 더 걷겠다는 정책인지 도저히 알 수가 없는 정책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갭 투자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왔는데요. <clears throat> 한 가지만 기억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뉴스를 함께 봤는데요. 자, 갭 투자 비율이 늘어난 건 아파트만 포함한 게 아니라 연립 빌라 비중이 훨씬 더 많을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